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골반 후방경사에 좋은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하고 있었어요. 골반 후방경사가 뭐예요, 여러분들? 골반을 만져보면요, 앞쪽으로 제일 튀어나온 뼈가 있고요, 뒤쪽으로 튀어나온 뼈가 있거든요. 한번 만져보세요. 느껴질 거예요. 내가 이 앞쪽으로 나온 뼈가 앞으로 이렇게 쏠리면 이게 전방경사예요. 전방경사. 저는 약간 전방경사예요. 여자들이 전방경사가 많죠. 아무래도 이 허리뼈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요 뒷뼈가 아래로 더 내려가서 앞뼈보다 위치가 아래로 있으면 이렇게 된 거 있죠. 후방경사예요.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이 골반이 이렇게 말려서 후방경사 체형이신 분들, 엉덩이가 축 처져 보이고 골반이 말려서 이 배 복직근이 짧아지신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 누워서 할 거고요. 우리 요 앞쪽 요 다리 근력 운동 한번 해볼 거예요. 대퇴사두근이라고 하죠. 여기를 해볼 건데 약간의 발레 스트레칭을 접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근력과 스트레칭 같이 해볼 건데 누워줄 거거든요. 여기를 강화시켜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의자에 앉아서 할 수도 있고 뭐 서서 할 수도 있고 한데 저는 누워서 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왜 누워서 하는 거 좋아한다 그랬어요? 누워서 하면 이 척추가 삐뚤어질 확률이 좀 적어져요. 서서 하면은 기립근도 세워야 되고 기립근 세워야 되고 좌우 균형도 맞춰야 돼서 신경 쓸 게 많은데, 누워서 하면 이 바닥이 지지대 역할을 해줘서 내 몸을 반듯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워서 할 거예요. 처음 할 때는 누워서 하는 것부터. 자, 똑바로 누워볼 거예요. 발 이렇게 각도 맞춰가지고 엉덩이 딱 된 상태에서 차분히 누워줄 거예요. 누웠어요. 자, 누웠어요. 배 납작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쭉 펴줄 거예요. 처음에는 가볍게, 가볍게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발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있는 그 상태로 살짝 올려줄 거예요. 많이 올릴 필요는 없어요. 살짝 올려줄 거예요. 배 납작하게 만든 상태에서 하나 내리고, 이 다리 올려줄 때 이 팔은 더 눌러줘야 돼요. 바닥으로. 같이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배와 팔은 바닥 쪽으로 눌러주면서 다리는 들 수 있게. 자, 하나, 후.
자, 내리고 하나, 내리고 하나, 느낌 올 거예요. 내리고 하나, 내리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발레 스트레칭 조금 더 접목해 볼 거예요. 발레에는 포인과 flex라는 게 있어요. 이 상태에서 포인을 만들 거예요. 어떻게? 발가락을 이렇게 해서 저쪽에서 누가 내 발을 뽑아주고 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이 발을 잡아서 누가 저쪽에서 당겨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러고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밀어줄 거예요. 그러려면 배에 코어의 힘이 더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 밀어줄 거니까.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절로 가고 있는 거예요. 밀어줘요. 그 상태에서 flex, 발가락을 내 쪽으로 당기면서 발 뒤꿈치를 저기로 찍어주는 거예요. 쭉. 느낌이 더 많이 와요. Flex, 쭉. 포인, 내려와요. 한 번 더. 포인, flex, 쭉. 포인, 더 밀어주면서 내려와요. 배는 납작. 자, 하나, flex, 배 납작, 손 푸시해주면서 포인, 내려와요. 마지막, 포인, 쭉 밀어줘요. 밀어준다고 해서 골반이 빠지면 안 돼요. 배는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골반이 빠지면 몸이 틀어지기 때문에 배는 잡아준 상태에서 flex, 포인, 쭉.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허벅지 앞에 강화 운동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15번에서 20번 정도, 힘드신 분들은 point flex 하지 말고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는 걸로 하셔가지고 마지막에 한 5번 정도 point flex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발레 하시는 분들은 살짝 turnout해서 하거든요. 여기를 turnout해서 골반을 turnout한 상태에서 이 안쪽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우린 지금 안쪽이 아니라 이 앞부분 단련 운동 했어요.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